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6라운드 경기 충북청주FC와 김포FC의 맞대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봉서입니다. 오늘 김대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주의 베스트 11입니다. 류현우 골키퍼, 이한샘, 김원균, 홍원진 나서고 있고요. 그 위로 구현준, 피터, 장혁진, 김명순 선수, 최전방에 파울리뉴, 조르지, 김도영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김포의 베스트 11 박청효 골키퍼, 역시 백 쓰리인데요. 김민호, 김태한, 조성권, 그리고 미드필더 4명 송준석, 김희석, 최재훈, 박광일, 최전방 3명 주닝요, 윤민호, 루이스 선수가 준비합니다.
박청효 선수가 아주 혜성처럼 나타나서 골문을 잘 지키고 있어요.
네. 자, 찔러 넣어줬고 두 선수 맞대결에서 일단 홍원진 선수 넘어진 가운데 계속해서 경기 이어갑니다.
자, 뺏었습니다. 뺏었어요. 나가지 않았습니다.
올려줬고 크로스!
자, 이거 부상 입은 것 같아요. 어떤 동선을 스피드 못 붙여오게끔 막아라 이렇게 서로 지시를 하는데, 자, 이거 예.
자, 올려줬고요. 헤더. 자, 그 정면에서 잡아서 바로 오른발로 때려보았습니다만 떠버렸던 김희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점률에 대한 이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자, 빠져나왔어요.
아, 이거 걸렸어요.
빠져나왔습니다. 루이스 버텨냅니다.
자, 이거 경고예요.
아, 그 전에 예.
경고입니다. 예.
지금의 빠른 역습을 지금 옐로카드와 맞바꾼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오!
빠르게 올렸어요. 슛! 정면이었습니다.
오!
윤민호.
이야, 이거 지금 류현우 골키퍼 아니었으면 실점이었는데. <laughs>
오른쪽 라인 따라서 쭉 밀어줬어요. 주닝요가 올라옵니다.
저걸 안쪽으로 접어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크로스 헤더 뒤쪽 올려줍니다만 옆그물을 때립니다.
저걸 조심해야 돼요. 저거요, 저거. 예, 예.
자, 거리는 있습니다만 또 한 번에 또 뭔가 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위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민호 선수가 반대편에서 시선을 많이 끌고 있어요.
네, 박광일이 길게 헤더 돌려놨습니다만 떠버렸습니다.
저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닉네임까지 또 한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laughs> 네. 자, 버텨내고 있고요. 자, 뒤에서 바로 올릴 듯 하다가 치고 들어갑니다.
아, 넘어갑니다.
라인 따라서 크로스 슛! 자, 루이스 슛!
자, 아, 와, 그렇습니다.
뒤쪽 골대에 맞아버립니다.
결정적일 때 이럴 때 나타나려고 그랬나 봐요.
그렇군요.
아,
가운데는 김태환에게. 자, 찔러 넣어줬습니다. 주닝요가 따라갑니다.
자, 안쪽으로 치고 왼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자, 주닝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예.
자, 일단 여의치 않았고 뒤쪽에서 얼리 크로스!
이거 아, 예.
일단 걷어냈고요. 멀리 clearing. 왼쪽에 있는 루이스. 자, 한번 접어냈고 반대쪽 길게 길게 넘겨줍니다.
길게 갔어요. 예.
그대로 오른쪽 뒤에서 주닝요. 주닝요의 왼발 슛! 왼발로 때려봤습니다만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찍어서 넘겨줬습니다.
자, 또 넘어옵니다.
자, 그리고 크로스 뒤에서 기다렸다 왼발 슛!
이거 뒤쪽에.
그대로 발리슛을 때려봤던 송준석.
아, 빠르게 올라가야 돼요. 지금 수비 전환 속도보다 공격 마무리가 빨라야 되는데 여기서 지체가 됩니까?
김명순. 자, 한 번에 길게 차영진 뒷공간 파울리뉴 슛!
파울리노, 파울리노.
왼발로 건드려 먹었습니다.
그렇죠.
파울리뉴. 박광일. 자, 앞으로 던져준 공 돌려받았습니다. 자, 코너 부근으로 와서 올려줬어요.
오, 넘어갑니다. 저게.
그리고 헤더 뒤쪽 흘러나옵니다만 일단 클리어링을 해냅니다.
아! 자, 지금은 파울을 지적을 안 했어요.
그렇죠.
예. 지금 이거 터져야 된다. 지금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근데 지금 자꾸 안 터지니까요. 지금 안절부절 못하는데 이게 어디로 갑니까?
자, 길게 뒤쪽 가운데 슛!
예.
넘어지면서 한번 때려봤었던 조성권. 자, 역시 서재민 선수가 자신의 왼발로 처리할 준비를 하고 있는 김포. 오른손 번쩍 들어주면서 왼발로 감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직접 크로스바를 맞은 공이었습니다.
아니, 나가진 않고 뚝 떨어져요 그냥.
그러네요. 자, 돌아섰어요.
아, 이거 근데 이게 좋은 상황이 됐네요.
파울리뉴 가운데 쪽 몸을 흔들면서 왼쪽으로 이어줬어요.
이거 파울리노.
이승재! 이승재! 마지막에 처리를 하지 못합니다.
자, 저렇게 압박이 풀려요.
자, 네.
예, 지금 좀 풀려서 지금 또 이거, 아, 이거.
한 번에 길게 또 한 번 뒷공간 속도를 높이면서 치고 들어간대요. 바로 주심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아, 퇴장이에요.
예, 오, 레드카드! 레드카드! 퇴장이 나옵니다.
자, 김태환 선수가요. 그러니까 이제 주심의 판단은 지금 저 볼이 살아갔으면 지금 이승재 선수가 골키퍼하고 1대1을 맞설 수 있었다고 판단이 된 것 같아요. 예.
네.
자, 여기서 예, 강하게 떨어지고 침투에 들어간다면, 자, 이게 아,
그리고 자, 오른발 올려놓고 헤더! 파울리뉴 머리에 걸렸습니다만 떠버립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뒤에서 공을 잡아냈던 구현준 앞으로 붙여주면서 정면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까지 들어왔습니다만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예, 그대로 갑니다.
자, 그리고 주닝요가 속도를 높이면서 나오는 과정 파울이 선언됐고요.
예. 자,
바로 옐로카드를 이승재 선수에게. 오! 홍원진 선수 옐로카드 두 장이 쌓이면서 퇴장이 선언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하, 이거 참
지금 옐로카드가 한 장 더 쌓이게 되면서 자, 지금 주닝요 선수를 막아내는 과정에 옐로카드를 받게 됐던 홍원진 선수였습니다.
정말
중간에 끊어냈던 박건 살짝 틀어내면서 피터에게 이어줬습니다. 피터 왼쪽으로 끝까지 패스 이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앙에 이게
구현주 박스 안으로 들어옵니다만 먼저 공을 잡아내는 박채윤 골키퍼.
자, 손석용을 봤을까요? 손석용이 침투에 들어가는데.
주닝요, 예. 자, 일단 가운데는 루이스, 왼쪽으로 서재민, 손석용, 다시 서재민, 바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높게 떠서 떨어지는 공, 품 안에 안는 류현우 골키퍼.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6라운드 충북 청주FC와 김포FC의 맞대결, 결국에는 0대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